안녕하세요. 행복공장장 변사또입니다. 지하철 6호선 상월곡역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도심 속에 숨겨진 멋진 명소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하철로 쉽게 다녀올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럼 변사또랑 함께 멋진 곳으로 출발하실까요? 오늘 트레킹 여행은 상월곡역 1번 출구에서 시작합니다. 1번 출구로 나와서 바로 오른쪽으로 돌아 직진합니다. 조금 걸어가면 삼거리가 나오는데요. 삼거리에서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벽에 그림이 그려져 있는 인도를 따라 걷다 보면 오른쪽에 월곡중학교가 보이면 맞게 가시는 겁니다. 인도를 따라 걷다가 조그만 사거리를 지나 계속 직진합니다. 조금 걸어가면 지붕이 덮여있는 인도가 나오는데요. 서울에 살면서 지붕 있는 인도는 처음 걸어갑니다. 예전에 인도가 없어서 안전에 취약했던 곳이었다고 하는데요. 지붕까지 설치해 어린 학생들과 주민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길이는 대략 1km 정도로 길이가 상당히 길었는데요. 겨울에는 미끄럼 방지에도 좋을 것 같고 비오는 날에는 우산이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중간쯤 건너편으로 보이는 학교는 월곡초등학교입니다. 초등학생들이 걱정 없이 안심하고 다닐 수 있겠네요. 왼쪽에 유치원이 보이는 곳에서 인도가 끝나는데요. 유치원 앞에서 오른쪽에 횡단보도를 건넙니다. 횡단보도 건너서 월곡초등학교 담장을 따라 쭉 올라갑니다. 50m쯤 걸어가면 오늘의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이곳은 오동 근린공원 입구인데요. 휠체어나 유모차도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무장애 산책길입니다. 나이 드신 분이나 몸이 불편하신 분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데크길이 완만하게 지그재그로 계속 이어지는데요. 요즘 가는 곳마다 산책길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조금 걸었는데도 풍경이 금세 바뀌는데요. 마치 시골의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이곳 월곡산은 119m로 나지막한 산인데요. 조금만 걸어도 울창한 숲길이 기분까지 상쾌하게 해줍니다. 반려견과 산책하시는 분도 가끔씩 보이는데요. 반려견 동반 출입도 가능합니다. 걸어갈수록 점점 더 숲이 울창해집니다. 20분쯤 걸었을까요? 전망대에 도착합니다. 시원하게 펼쳐지는 풍경이 발길을 멈추게 합니다. 건물 사이로 내부 순환도로까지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멋진 서울시내 풍경 감상하면서 잠깐의 휴식을 취합니다. 중간중간에 갈림길이 있지만 나중에 다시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 애기능터 월곡정 방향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도심 가까운 곳에 자리 잡고 있어 접근성도 좋고요. 걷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입구에서 30분 정도면 정상인 월곡정에 도착합니다. 경사도 완만해서 누구나 쉽게 오를 수 있는 코스인데요. 정상에서 멋진 서울 시내 조망할 수도 있습니다. 월곡정 바로 아래에는 애기 능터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조선시대 고종의 장남 완친왕의 무덤이 있었던 자리라고 합니다. 완친왕은 13살에 세상을 떠나 이곳에 안장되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서삼릉으로 이전되었다고 합니다. 월곡산은 119m의 나지막한 산으로 누구나 쉽게 오를 수 있는 산입니다. 정상에는 굉장히 큰 바위가 깔려 있는데요. 산 전체가 크나큰 바위로 된 산인가 봅니다. 서울 시내 돌아다니다 보면 정말 좋은 곳 많은데요. 어느 도시에 이런 조망 맛집이 과연 몇 군데나 있을까요? 넓은 바위에 앉아 아름다운 풍경을 내려다봅니다. 이곳에서 바라보는 서울 시내 풍경 또한 실망시키지 않네요. 멀리 남산 서울타워까지도 선명하게 다 보입니다. 정말 조망 맛집이네요.
바위에 앉아서 올려다보는 월곡정의 모습도 색다르게 보입니다. 월곡정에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계단 경사가 좀 심해서 천천히 조심히 올라갑니다. 월곡정에서는 또 다른 멋진 풍경이 펼쳐지는데요. 아래에서 바라보는 풍경보다도 더 멋진 풍경이 펼쳐집니다. 편안하게 간식과 음료수를 마시면서 여유롭게 쉬었다 갑니다. 월곡정을 뒤로하고 치유의 숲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여기서부터는 내리막길이 계속되는데요. 올라올 때와 마찬가지로 무장애 산책길이 계속 이어집니다. 내려가는 길에도 중간중간 샛길이 많은데요. 샛길로 급하게 내려가시는 분도 가끔씩 보이더군요. 천천히 주변 풍경 감상하면서 여유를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조금 내려가다 보면 데크길이 끝나고 흙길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왼쪽으로 내려갑니다. 약간의 내리막길이 이어지는데요. 관리가 잘 되어 있어 누구나 걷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흙길 끝에서 왼쪽으로 내려가면 다시 데크길이 시작됩니다. 여기서부터 치유의 숲이 시작되는데요. 울창한 잣나무 숲길이 계속 이어집니다. 치유의 숲을 걷다 보면 없는 병까지도 치유되는 느낌입니다. 잣나무 향이 코끝을 자극하는 게 머리가 맑아지는 기분입니다. 치유의 숲 쉼터에서 잠시 쉬었다가 잣나무 숲길을 계속 걸어갑니다. 조용히 걸어가면서 혼자만의 시간을 만끽할 수 있어 너무 좋았습니다. 점점 더 울창한 숲속길로 들어갑니다. 데크길이 끝날 때쯤 아름다운 목조 건물이 나타나는데요. 울창한 숲하고 너무나 잘 어울리는 건물입니다. 숲속에 이런 건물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요. 규모도 상당히 크고 숲속에 이런 건물이 있다는 게 의외네요. 콘크리트나 시멘트는 전혀 사용하지 않고 목재로만 지은 건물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무엇을 하는 곳인지 상당히 궁금했었는데요. 이곳은 지난해 새롭게 개관한 오동 숲속 도서관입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고 있는 곳인데요. 2023년도 대한민국 목조 건축대전 특별상과 한국건축가 협회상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원래 이곳은 목재 가공소였다고 하는데요. 소음과 먼지로 민원이 끊이지 않았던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랬던 곳이 이렇게 훌륭한 도서관으로 바뀌었습니다. 매주 월요일과 공휴일은 휴관이고요. 개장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공휴일은 오후 8시까지고요. 책은 1인당 5권까지 2주간 대여 가능하다고 합니다. 평일 오전이라서 이용객은 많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곳곳에 여유롭게 책 읽는 분들이 보였습니다. 나무로 만들어진 도서관에서 나무로부터 나온 책을 읽고 있는 공간이라니 환상의 장소인 것 같습니다. 층고도 높아 시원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깨끗한 화장실도 좋았고요. 도서 검색도 할 수 있고요. 자가 도서 대출 반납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붕은 월곡산 자락길을 형상화했다고 하는데요.
무면산도 갔다.
밖에서 바라보는 도서관 건물은 특별상을 받기에 전혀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봐야 되겠네.
행복공장장 변사또.
아, 그거 볼게요. 한번 볼게요.
네.
정말 볼수록 멋있고 예쁜 도서관입니다.
감사합니다.
조그만 카페도 운영 중인데요. 가격도 아주 저렴합니다. 숲속 도서관에서 책도 읽고 차도 마시고 숲속 산책길을 거니면서 힐링 어떠세요? 아이들 책도 많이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아이들하고 함께 오면 너무 좋아할 것 같네요. 가까운 곳에 사시는 분들이 부럽네요.
왼쪽에 빨간 벽돌의 건물이 월곡 청소년센터 건물인데요. 건물을 끼고 내려가면 큰 길이 나옵니다. 길 건너 버스 정류소에서 버스를 타면 지하철역으로 갈 수 있습니다. 월곡 청소년센터 버스 정류소에서 성북 10번 버스를 탈 건데요. 버스 배차 간격은 8분 정도로 금방금방 도착합니다. 10번 버스는 지하철 6호선 월곡역과 4호선 미아사거리역까지 운행하는 버스인데요. 저는 종점인 미아사거리역까지 갑니다. 20분쯤이면 미아사거리역에 도착합니다. 지금까지 오동 근린공원 무장애 산책길을 지나 오동 숲속 도서관까지 걸어보았는데요. 여러분도 도심 속 숲속 산책길을 걸으면서 힐링 어떠세요? 시간 되시면 숲속 도서관에서 책도 한 권 읽어보시고요. 오늘 트레킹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